열여덟 살 차이의 한중 커플로 엄청난 화제와 함께 큰 인기몰이를 했던 함소원 진화 커플이 최근 파경설과 과거 방송 조작설 등 연이은 논란 속에서 삼 년 만에 아내의 맛을 떠나게 됐습니다. 앞서 함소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하차를 암시하는 글을 남겼고 곧이어 아내의 맛 제작진은 이십팔 일 함소원의 자진하차 의사를 받아들여 부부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한다는 소식을 공식화했습니다. 함소원은 자신의 가족 사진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부족한 부분 많이 배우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불거졌던 논란과 조작 의혹에도 꿋꿋이 버티던 함씨가 더 이상 못 버티고 결국 스스로 자진하차를 결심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함소원 진화 귀플은 십팔 세의 나이차를 이겨내고 결혼까지 성공한 연상연하 커플이라는 점과 한국과 중국, 국경을 초월한 국제부부라는 사실에 이천십팔 년 첫 방을 개시한 아내의 맛 일 회부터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함소원은 남편 진화가 처음 만난 지 두 시간 만에 프로포즈를 했다며 영화 속에서나 가능할 법한 러브스토리를 공개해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진화는 당시 자기가 끼고 있던 반지를 저에게 끼워줬고 저는 다음날 반지를 돌려주려고 했지만 진화가 다시 와서 반지를 저에게 주더라고요. 그때 저는 제 나이를 밝힐 수밖에 없었어요. 그 후 진화와 연락이 되지 않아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후 진화가 다시 연락해 결혼을 하자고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라며 진화와의 첫 만남부터가 운명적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처음 아내를 봤을 때부터 예쁘다라는 생각뿐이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외모에 반했는데 아내를 알면 알수록 참하고 똑똑한 여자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라며 자신이 함소원에게 끌리게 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함소원 진화 귀플은 약 삼 년간 아내의 맛을 통해 운명적인 만남부터 결혼 생활, 딸 출산 및 육아, 중국 시부모와의 고부 갈등까지 자신의 일상을 낱낱이 공개하며 아내의 맛의 대표 출연자로 큰 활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큰 화제성을 불러 모은 장본인답게 함소원에 대한 크고 작은 잡음은 좀처럼 끊이지 않았습니다. 딸 혜정이 출산 후 함소원의 육아를 돕기 위해 이천십구 년 한국을 방문한 중국 시어머니 편 방송에서 시어머니는 자신이 입으로 씹었던 닭꼬리를 손녀에게 먹이려 했고 자신이 음식을 먹던 숟가락으로 손녀에게 국물을 떠먹이려 했습니다. 이런 중국 시어머니의 돌발 행동에 함소원은 화들짝 놀라며 숟가락에 어머니 침 묻었잖아요. 애한테 이렇게 먹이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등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공개되자 해당 편을 본 시청자들은 중국 시어머니가 위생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다. 아직 면역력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유아에게 노인이 음식물을 씹어서 주는 행위는 입안에 세균을 떠먹여주는 것과 마찬가지다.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애한테 저렇게 먹이냐?
등등 함소원을 옹호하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함소원이 시어머니를 대하는 말투와 태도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의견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이에 대처하는 함소원의 방식이 잘못됐다고 지적한 것이죠. 이때도 함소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방송을 보니 저에게 문제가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조금씩 바꿔 나가겠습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면서요. 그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며 논란에 재빨리 사과했습니다. 특히 이전 방송에서 진화는 스물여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가장이 된 데 대한 남모를 고충을 토로하며 우울증 증세를 보였던 터라 시청자들은 진화의 상황이 이해가 된다며 이 커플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응원의 마음으로 더욱 함씨의 자잘한 행동에 비판적인 태도를 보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도 함소원은 또 다른 논란으로 곤혹을 치러야 했습니다. 함소원의 딸 혜정이가 열이 삼십구 점 오 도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이런 일을 처음 겪는 함소원과 진화의 좌충우돌 에피소드가 방송을 탔는데 이때 진화는 당황해하며 병원에 가야 한다고 했지만 함소원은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신 민간요법이라며 두부를 으깨 혜정이의 이마에 붙이려고 했습니다. 뭔가 자연스럽지 않은 광경이었죠. 혜정이의 상황이 좋지 않아 결국 부부는 택시를 잡아타고 우여곡절 끝에 병원을 방문했고 이들은 딸의 주민번호를 외우지 못해 접수처에서부터 큰 난관을 만나게 됩니다. 육아에 서툰 초보 부모가 갑작스러운 응급상황을 만나면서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이라 이들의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이해가 간다는 시청자들이 있는가 하면 자식의 주민등록번호를 모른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설정이 너무 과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나간 후 며칠 뒤 함씨 부부의 병원 촬영 당시 해당 병원의 아이 진료를 위해 방문했다고 주장하는 댓글이 등장하며 그날 방송이 조작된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네티즌은 그날 함소원 씨 아이는 고열에 시달릴 정도로 아파 보인다기보다 그냥 주변 사물에 호기심 많은 눈빛이었고 너무 평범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들 부부가 작은 감기 정도로 왔나 보다 생각을 했고 아이의 상태와는 달리 둘이서 크게 싸우는 모습이 너무 오버스러워서 그냥 촬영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생각을 했죠. 그런데 방송을 보니 고열로 아이가 병원을 찾은 설정이었다는 사실에 어이가 없었죠. 라며 당시 고온에 시달린다던 함씨의 딸의 상황이 주작 냄새가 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이날 방송에서 병원 진료 결과는 가벼운 목감기로 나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아내의 맛 제작진과 함소원 커플이 너무 자극적인 요소로 시청자들을 끌어모으려 한다며 아이를 데리고 저런 거짓말을 하고 싶을까 등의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이들 부부를 둘러싼 이슈는 점점 세졌고 결국 파경설 얘기까지 터져나옵니다. 한 달 전 한 매체가 진화는 마음 정리를 끝냈고 중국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며 이들의 불화설을 제기하고 나선 것이죠.
하지만 여러 차례 과도한 설정과 주작 의혹으로 피로감을 느낀 누리꾼들은 이번에도 괜히 이슈를 키워서 아내의 맛 출연료를 올리려는 것 아니냐며 파경설도 이들이 만들어낸 자작극이라고 주장했고, 이에 대해 함소원은 연예인이 그렇게 힘이 센 존재가 아니에요. 이슈를 위해 그런 조작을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내가 별별 일을 다 겪네요. 라고 해명하며 불화설이 터진 데에는 나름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자신들은 잘 극복했다며 인스타그램에 샵가족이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중국 시부모님과 함께 찍은 사진 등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주작인 듯 아닌 듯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계속 이어나가며 적극적으로 논란에 대해 해명을 시도했던 함씨였지만 이번엔 빼도 박도 못할 주작 증거가 공개되며 함씨를 결국 아내의 맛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함소원 진화 커플이 세간의 관심을 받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진화가 중국에서 일류 공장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재벌이라는 소문이 나면서입니다. 꽃미남 이십 대 젊은 중국인 재력가가 자기보다 열여덟 살이나 많은 연상녀에게 첫눈에 반해 반지를 끼워주고 결혼에 올인하는 모습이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였기 때문이죠. 게다가 함씨는 한 방송에서 진화의 부모님이 중국에서 여의도 면적의 서른 배에 달하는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고 있다며 규모가 너무 커서 헬기를 타고 관리한다는 등 시부모님의 재력 역시 어마어마하다는 뉘앙스로 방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과거 아내의 맛에서는 함소원의 시부모가 추수 시기에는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 오로지 추수 시기 동안 지내기 위해 별장까지 두고 있다며 품위가 느껴지는 고급 침대와 홈시어터를 갖춘 삼 층짜리 의리의한 별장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중국 재벌 컨셉으로 방송을 타고 화제를 모았던 진화와 시댁이었지만 알고 보니 이 별장은 숙박 공유 서비스 에어비앤비 숙소라는 주장이 최근 제기되며 애초에 재벌 컨셉부터가 주작 의혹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실제로 방송에서 공개된 함소원 시댁 별장과 해당 에어비앤비 사이트에 올라온 사진을 비교해보니 집의 구조와 인테리어, 가구 배치 등이 그대로 일치하며 이것은 단순 의혹이 아닌 방송이 주작이었다는 사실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내의 맛 방송 이전부터 이미 후기가 올라오던 곳으로 방송이 조작이었다는 사실이 증명된 셈입니다. 게다가 아내의 맛에서 이들 부부는 시티뷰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광저우 중심가에 신접 살림을 차렸다며 화려한 고층 아파트 신혼집을 방송에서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역시 이들의 신혼집이 아닌 방송 촬영을 위해 렌트한 장소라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한 유튜버는 중국의 부동산 거래 사이트에 올라온 사진과 방송에서 공개된 함소원의 신혼집은 인테리어와 가구 소품 등이 정확히 일치한다며 이건 누가 봐도 방송이 주작이었음을 증명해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이 장소는 단기 렌트로 계약이 가능한 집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이렇게 으리으리한 초호화 아파트에 살다가 한국에서는 앞서 본 중국의 아파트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조그마한 빌라에서 진화와 티격태격 육아를 하고 있는 모습에 분명 약간 이상하다고 느낀 시청자들도 있었겠지만 설마 저런 것까지 조작을 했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시청자들의 믿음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만한 강력한 의혹이 제기되자 함소원은 이런 의혹에 대해서는 해명하지 않은 채 자진하차를 하겠다고 나선 상황입니다. 그동안 조작 의혹이나 논란이 불거질 때마다 의혹을 해명하기 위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적극 활용해오던 모습과는 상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하차를 선언한 함소원은 의혹에 대한 사실 여부와 구체적인 입장은 밝히지 않은 채 세상은 참으로 무섭군요 라는 글과 함께 자신이 받은 악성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누리꾼들은 함소원에게 진화라는 중국 연기자 데려다 놓고 월급 주고 있는 거잖아요. 시부모도 가짜죠. 진화랑 닮지도 않았던데요. 시어머니라는 마마도 중국 개그맨이고 등등의 메시지를 보내며 의혹에 대해 해명하라고 요구했고, 함소원은 최근 불거진 시부모 별장 가짜설과 재벌설 주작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은 피한 채 누리꾼들이 별의별 의심을 다하고 있다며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능 특성상 화제를 모으기 위해 사실에 살짝 양념은 칠 수 있겠지만 아예 대놓고 조작방송을 했다면 아내의 맛 역시 누리꾼들의 비난을 피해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쩌면 함소원 진화 부부의 조작에 아내의 맛 제작진이 속은 것일 수도 있고 이들이 서로 공범이었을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라면 함소원이 아내의 맛 작가의 과도한 설정에 의한 희생양일 수도 있고 아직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함소원은 이십팔 일 늦은 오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비빔밥 먹방을 선보였고 간혹 주작 의혹에 대해 해명하라는 팬들의 요구가 있었지만 함소원은 이런 요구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방송 후에도 함소원은 감사합니다. 비빔밥 먹고 여러분과 대화했네요. 라는 글을 게재하며 자신을 둘러싼 잡음에 대해서는 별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듯 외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과거 함소원은 김치를 중국의 파오차이라고 표현한 적이 있는데 팬들은 이에 대해서도 해명하라며 요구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과연 함소원은 이번 사태를 무사히 넘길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열여덟 살 차이의 한중 커플로 엄청